궁금러들, 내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 궁금러들은 속옷을 어떻게 고르고 있어? 기능성? 착용감? 아니면 예쁜 디자인? 맞아, 모두 다 중요해. 근데 모든 걸 만족시키기는 쉽지가 않잖아. 속옷 때문에 고민하는 궁금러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귀 쫑긋하고 집중해줘. 내가 모든 걸 만족시킬 핫 신상템을 들고 왔거든. 지금 소개해줄게. 짠! 바로 에블린의 볼륨 브라렛이야. 요즘에 Y2K 패션이 또 돌아왔다고 딱 달라붙는 옷들이 유행이잖아? 이런 옷들은 바디라인이 진짜 중요한 거 알지? 그동안 코로나라고 편한 브라렛 위주로만 입었더니 갑자기 옷태를 예쁘게 살려주는 보정 브라들이 너무 불편하더라고. 근데 내가 누구야? 이런 착용감은 물론 볼륨감 있는 제품을 에블린에서 찾아버렸지 뭐야. 컬러도 엄청 다양해. 옷장 속에 꼭 있어야 하는 베이직 컬러인 블랙과 아이보리, 요즘 같은 계절에 입기 좋은 고급스러운 라이트 카키, 그리고 레몬과 버터 컬러를 섞은 듯한 느낌의 다크 옐로우 컬러까지 총 4가지 컬러가 있어서 궁금러들 취향 따라 마음껏 골라도 돼. 솔직히 편한 베이직 브라렛은 많지만 예쁜 디자인은 찾기 힘들잖아. 에블린은 디자인이 예쁘고 컬러가 다양하니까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더라고. 요즘 같은 계절엔 데님 자켓 안에 블랙 브라렛을 입어주면 진짜 시크하고 섹시해 보일 것 같아. 하지만 아무리 예뻐도 매일 입는 속옷이다 보니까 편안한 게 정말 중요하겠지? 걱정 마. 요거는 와이어가 없어. 이렇게. 입을 때 전혀 불편한 게 없고 숨쉬기가 굉장히 편하네. 근데 와이어가 없으면 볼륨감을 살리기 힘들 것 같다고? 전혀. 와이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들뜸 없이 탄탄한 볼륨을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 못 믿겠어? 봐봐. 요 몰드 부분 보이지? 이건 에블린이 수만 건의 리뷰를 분석하고 구매자들을 직접 만나서 인터뷰하며 개발한 새로운 몰드라고 하더라고. 브라 안쪽 원단을 살펴보면 PN 원단을 사용을 해서 피부에 자국 없이 가슴을 예쁘게 모아주는 걸 도와준대. 게다가 이 원단이 되게 시원한 재질이라서 통기성도 뛰어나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 가슴 패드 부분을 보면 10mm의 기본 패드가 들어있어.
여기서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 에블린 볼륨 브라렛을 구입하면 추가 패드가 오는데 이걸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대. 이게 옆으로 퍼질 수 있는 가슴을 앞으로 예쁘게 모아준대. 그 덕분에 가슴 라인이 예쁘게 잡힌다고 하더라고. 두께는 볼륨 브라렛의 패드보다 살짝 더 두꺼운 15mm야. 오늘은 뭔가 나의 볼륨을 한층 더 살리고 싶다 이러면 추가로 이 패드를 넣어주면 되는 거지. 어때? 볼륨감 넘치는 예쁜 라인 만들기 참 쉽지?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궁금러들 브래지어를 착용하고 어깨를 파고드는 고통 느껴본 적 있지 않아? 근데 에블린 볼륨 브라렛은 어깨끈이 매우 부드럽고 잘 늘어나, 이렇게. 적당한 두께감이어서 안정적으로 잘 잡아줘. 나도 입어봤거든? 내가 갑갑한 걸 진짜 못 견디는데 움직이기 정말 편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아. 착용감은 편하면서 가슴을 잘 잡아주고 볼륨감을 만들어준다니까. 오래 사랑받을 만하지? 혹시 브라는 되게 괜찮은데 과연 내 사이즈도 있을까? 하고 걱정하는 궁금러들 있지? 걱정하지 마. 볼륨 브라렛은 X 스몰부터 라지까지 있어서 내 체형에 맞게 편하게 골라 입으면 돼. 물론 브라의 짝꿍인 팬티도 있어. 궁금러들 내가 소개한 에블린 볼륨 브라렛 어땠어? 나를 위해서 예쁜 속옷을 입으면 그날은 왠지 자신감도 생기고 기분이 좋잖아. 에블린 볼륨 브라렛으로 매일매일을 편안하고 아름답게 보내보자. 그럼 안녕.